오늘 이 본문의 말씀은 주님께서 피로 값주고 세우시고 구원받은 성도들의 영적인 공동체 교회 안에서 우리 성도들이 믿음에 또 섬김에 이와 같은 일들을 기쁨으로 또 즐겁게 할 수 있는 자세에 대해서 가르쳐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모든 삶에는 이 기본 자세가 매우 중요함을 알아야 됩니다. 아무리 남다른 뛰어난 기술과 또 재능을 가진 사람이라 할지라도 이 기본 자세가 되어 있지 아니하면 그 훌륭함이 인정받지 못하고 오히려 손가락질을 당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일을 많이 하는 것도 좋지만은 바른 자세로 하는 것이 더 좋고, 빨리 달리기 위해서 우리가 속도를 내는 것도 좋지만은 빨리 달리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분명한 방향, 이 목적을 알고 달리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우리가 가정이나 또 직장 나아가서 이 교회 생활을 할 때에 즐거움으로 또 기쁨으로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바른 자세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우리가 바른 자세를 모르고 하게 되면 어떤 결과가 나타나느냐? 우리가 즐겁고 기쁨으로 해야 할 일들이 오히려 무거운 짐으로 생각이 되고 고통으로 생각이 돼서 억지로 또 마지못해 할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믿는 자들이 믿고 섬기는 주의 일을 할 때에 즐거움으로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오늘 말씀을 살펴보면서 은혜를 나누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믿고 섬기는 일을 즐거움으로 하려면 지체의식을 가져야 한다는 겁니다. 오늘 보면 오 절 말씀에 보니까 이와 같이 우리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 서로 지체가 되었느니라, 그 말씀을 했어요.
이 말씀은 교회라는 이 공동체는 그냥 하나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각 사람들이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연합함으로 이루어졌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우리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 서로 지체가 되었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몸을 담고 믿음 생활하며 섬기는 교회는 매우 신비롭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성씨도 다르고 성격이나 취미, 또 지식, 연령, 또 삶의 환경 다 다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회는 어떻게 되느냐? 함께 모여 즐거움으로 예배드리고 또 말씀도 배우고 또 봉사도 하며 주를 섬기는 것은 이 세상에서는 찾아볼 수 없는 매우 특별한 모습입니다. 즉, 전혀 다른 사람이, 다시 말하면 정말로 하나가 될 수 없는 사람들이 하나가 되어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 있는 공동체, 이 교회를 이루어 서로 사랑하면서 주님을 섬긴다는 것은 이거는 기적 중에 기적이다 고 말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할 수 없는 자들을 이렇게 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것이 무엇이라고 말씀하느냐. 오늘 본문 오 절 말씀 보니까 우리 많은 사람이, 사람이 많지만은 어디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 서로 지체가 되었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는 한두 사람도 아닌 많은 사람들이 하나가 되어 함께 즐거움으로 주를 섬길 수 있게 만든 것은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라는 지체 의식이 서로 다르고 하나 될 수 없는 우리들을 하나로 만들어서 기쁨으로 즐거움으로 믿고 섬기며 주님을 따라갈 수 있도록 만들어 주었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서로 다른 많은 사람들이 모인 공동체 교회에 소속된 성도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뭐냐? 지체의식임을 강조하고 있어요. 우리가 이 지체라는 이 말은 무슨 뜻입니까? 한 몸에 붙어 있으면서 몸의 건강과 유익을 위해서 서로 돕고 협력하는 것들을 뭐라 그러냐? 지체라고 말합니다. 우리의 몸을 보게 되면 지체의식을 쉽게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몸에 붙어 있는 손과 발, 우리가 이목, 구비, 오장, 육부는 각각 다릅니다. 그러나 몸이라는 이 한 몸에 붙어 있으면서 몸을 보호할 뿐만 아니라 몸의 건강을 위하여 유익하게 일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결국 그렇게 하는 것이 몸만 좋게 하는 것이 아니라 각 지체가 함께 살 수 있는 길이고 함께 축복을 받는 비결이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몸의 지체를 이렇게 보게 되면 이 손이 있어요. 또 발도 있습니다. 이목구비가 있고 우리가 보이지 않는 오장육부가 있어요. 근데 예를 들어 손이 나 일 안 해. 나 일 안 해 하고 손이 그냥 꽉 가만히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 손이 몸을 위해서 움직여주고 일을 해야 되는데 이 손이 나는 안 해 하고 가만히 있으면 어떻게 됩니까? 자기는 괜찮습니까? 손은? 먹지도 않고 입지도 않고 일도 안 하면 어떻게 돼요? 몸이 해를 입잖아요. 몸이 해를 입으면 일하지 않는 손도 어떻게 돼요? 이것도 같이 고통을 당하는 거예요. 같이 힘이 빠지는 그런 그 결과를 가져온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교회, 주의 몸된 교회, 주님의 몸의 지체로서 여러분들이 몸을 위해서, 주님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여러분들이 열심히 일하고 헌신하고 기쁨으로 즐거움으로 섬기는 것이 주님만 좋은 게 아니에요. 교회만 좋은 게 아니고 내 자신에게도 사는 길입니다. 이게 축복을 받는 길이에요. 힘을 얻는 그런 거 일이 된다. 그래서 우리 뭐 지체의식에서 뭐 나는 안 해도 돼, 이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 사람 죽어요. 그 사람 힘이 없어요. 생명을 잃어버려. 그러니까 우리는 어때요? 같이 지체의식을 갖고 우리는 지체다. 나는 교회를 위해서, 주의 몸된 일을 위해서, 주님을 위해서 내가 믿음과 헌신과 봉사와 주님이 기뻐하는 일을 위해서 내가 부름받은 자다. 이런 지체의식을 갖고 열심히 하면 할수록 어때요? 나로 말미암아 주님이 영광을 받으시고 주의 몸된 교회가 든든하게 세워지는 밑거름이 되고, 교회가 든든히 세워지면 어때요? 우리 교회에 소속된 교회 성도들이 어때요? 복을 받고 은혜를 받고 믿음의 힘을 얻는 이와 같은 그 관계를 맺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교회, 한 교회에 우리가 몸을 담아 섬기면서 서로 미워하고 다투고 분쟁하는 것은 굉장히 어리석은 짓이에요. 너 죽고 나 죽자 하는 거예요. 그게 바로 너도 죽고 나도 죽자, 이런 생각이라 이거죠. 그리고 얼마나 마귀가 좋아하겠어요. 주님은 마음이 아프지만은 마귀가 얼마나 춤을 추겠어. 그런 것을 여러분들이 알고 우리가 지체의식을 가져야 된다는 것을 말하고 있어요. 우리 몸의 지체는 각각 다릅니다. 이목구비가 다르고 손과 발이 다르고 오장육부가 다르지만 한 몸에 붙어있기 때문에 생사고락을 함께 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돼요. 우리가 교회를 섬기면서도 좋은 일에만, 내가 좋아하는 일에만 나서고 내가 싫어하고 하기 안 좋은 일에는 들어가 버리고, 이러면 안 되는 거예요. 기쁠 때는 같이 기뻐하고, 어렵고 힘들 때는 같이 침을 치고 같이 기도하며 하나님의 앞에 맡기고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는 생사고락을 함께 하는 것이 뭐냐? 이게 지체들의 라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됩니다. 주님께서 피로 값주고 세우신 교회는 우리의 몸과 똑같은 신비로운 원리를 갖고 있습니다. 교회는 주님의 몸이요, 우리는 주님의 몸인 교회의 지체로서 교회의 건강과 보호를 위해 서로 지체의식을 갖고 즐거움으로 기쁨으로 각자 맡은 일을 해야 할 자들입니다. 이것이 곧 우리 각자의 행복이고 축복이고 우리가 사는 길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왜 바울이 로마 교회 성도들에게 이 로마서를 기록하면서 로마 교회 성도들에게 지체의식을 강조한 이유는 예수를 믿어 구원받고 교회를 섬기는 자들에게는 무엇보다 지체의식이 중요하다는 것을 교훈하기 위함이에요. 우리가 로마서 일 장부터 십일 장까지는 이 교리적인 면을 다루고 있어요. 죄를 지어서 멸망에 빠진 자들이 어떻게 구원을 얻을 수 있는가에 대해서 이 교리적인 면에서 이론적인 그런 면을 다루고 있고, 그 다음에 십이 장부터 십육 장까지는 죄로 멸망받을 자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구원을 받은 성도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 삶에 대한 부분을 다루어주고 있는 말씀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구원받은 우리 성도들의 삶의 첫째로 강조된 것이 뭐냐? 너희 몸으로 하나님의 기뻐하는 산 제사를 드리라. 예수 믿고 구원받은 자들이 첫째 삶에 강조한 게 뭐예요? 몸으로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산 제사 드리는 것이라고 말씀했어요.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삶 자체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는 그런 그 일에 우리의 몸이, 우리의 삶이 사용되어져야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체의식을 가진 자들의 삶은 모든 생각과 삶의 출발이 언제나 주님으로부터 받은 은혜로 시작해야 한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오늘 말씀 삼 절에 보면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바울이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라고 바울이 고백했어요. 이 말 속에는 무엇이 담겨져 있느냐? 바울은 자신의 사도의 권위도 내게 주신 주님의 은혜 속에 있다는 걸 강조하고 있고요. 또 바울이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능력, 고난을 참고 이길 수 있는 능력 등 삶의 모든 것이 주의 은혜로 말미암는다는 것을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주님의 은혜가 아니면 나는 없다. 나는 있을 수 없다. 모든 것이 어디? 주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내가 존재하고 또 내가 사도로서 또 말씀을 전하고 복음을 전하고 고난과 환난 가운데서도 굴하지 않고 담대하게 이겨낼 수 있는 이 모든 것이 주의 은혜로 되는 것이다. 그 고백을 한 겁니다. 우리 자신의 모든 것을 주의 은혜로 된 것임을 믿는 자들은 자기 분수를 지킨다는 걸 알아야 됩니다. 마땅히 생각할 것을 생각하고 그 이상의 것을 생각하거나 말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주신 은사, 직분의 분량, 즉 집사면 집사의 분량에서 충성하고, 권사면 권사로서 생각하고 해야 할 일의 범위 내에서 생각하고 그 이상의 것을 생각하지 않는다는 것이에요. 우리가 이렇게 주의 일을 즐거움으로 이제 할 때 즐거움, 주의 일을 즐거움으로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교회 생활에 기쁨이 넘칩니다. 자기 분량 이상의 것을 생각하고 자기 자기 분수를 넘어가려고 하기 때문에 뭐가 일어납니까? 다툼과 분쟁이 일어나고 또 믿고 섬기는 이와 같은 일에 기쁨을 잃어버리는 원인이 된다. 내가 은혜 받은 대로 내가 직분을 받은 대로 그 분량의 만큼 우리가 자신을 이제 이끌어가고 또 그 이상을 자꾸 이렇게 욕심을 내다 보면 어떻게 되느냐? 기쁨이 없어져 버려요. 분쟁이 일어나고 다툼이 일어나고 또 섬김과 이, 섬, 이 믿음의 일을 즐겁게 해야 되는데 자꾸 그 이상을 자꾸 이렇게 생각하고 넘어가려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부딪히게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어떻게 돼요? 마음에 상하게 되고 기쁨을 잃어버리고 정말 믿고 섬기는 일이 즐거움으로 해야 되는데 그것이 아니고 어렵고 힘든 그런 거 이제 기쁨을 잃어버리는 원인이 된다는 겁니다. 지체의식을 가진 자들의 삶은 모든 생각과 삶의 출발이 언제나 주님으로부터 받은 은혜로부터 시작을 한다는 겁니다. 그리할 때에 믿고 섬기는 주의 일이 즐거움 속에서 감당할 수 있게 됩니다. 지체의식을 가진 자들의 삶은 자신이 맡은 일에 성실함과 부지런함과 즐거움으로 해야 됩니다. 오늘 본문 육 절에서 팔 절 보게 되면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받은 은사가 각각 다르니 예언이면 믿음의 분수대로, 섬기는 일이면 섬기는 일로, 가르치는 자면 가르치는 일로, 위로하는 자면 위로하는 일로, 구제하는 자는 성실함으로, 다스리는 자는 부지런함으로, 긍휼을 베푸는 자는 즐거움으로 할 것이니라. 그 말씀을 했어요. 지체의식이 투철한 자들은 자신이 받은 은사, 직분이 다른 사람과 각각 달라도 먼저 자신의 일에 성실, 부지런, 즐거움으로 하면서 다른 사람들과 협력, 조화를 이루면서 교회를 섬길 줄 알기 때문에 이런 사람들은 사람들과 부딪히지 않으면서 자신에게 맡겨진 일을 잘함으로 주의 일이 평안하고 즐거움으로 할 수 있게 되는 복을 누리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은 믿고 섬기는 일을 즐거움으로 기쁨으로 하기를 원하십니다. 교회 생활이 불편하고 자신이 맡은 일을 감당하는 데 기쁨을 잃어버린 자가 있습니까?
서로 지체의식이 강해야 우리는 무엇을 해도 기쁨과 감사로 할 수 있고 서로 협력하며 즐거움으로 하고 주님의 몸된 교회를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을 아름답게 감당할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교회의 일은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게 아니라 질서와 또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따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용되어져야 된다는 것을 우리가 항상 기억하면서 우리 모두 무엇을 하든지 먼저 자신이 주님으로부터 받은 은혜로부터 생각하고 출발함으로 우리가 언제나 지혜롭게 또 주의 일을 즐거움으로 기쁨으로 또 믿음의 길을 기쁨으로 또 섬기는 일을 감사함으로 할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